예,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5장 27절에서 42절 말씀입니다. 우선 27절, 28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을 끌어다가 공회 앞에 세우니 대제사장이 물어 이르되 우리가 이 이름으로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고 언금하였으되 너희가 너희 가르침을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니 이 사람의 피를 우리에게로 돌리고자 함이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말씀은 베드로가 금하게 된 말씀 전하는 것과 말씀 가르치는 것과 복음 전하는 것과 병 고치는 일을 금지하지 않고 내가 사람의 말을 듣겠는가 하나님 말을 듣겠는가 너희들이 생각해봐라. 그리고 계속 전파하다가 다시 재차 감옥에, 2차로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2차 감옥에 갇히고 또 1박 2일입니다. 하룻밤을 이제 창살 속에서 지내게 되는데 그 밤에 창살이 있는 감옥 속에 밖에서는 자물쇠로 잠겨 있고 문 앞에는 문지기가 무기를 들고 지키고 있는 이 상황에서 이제 밤에 밤을 맞습니다. 벌써 이 감옥에 지난번에 와서 하룻밤을 잡았기 때문에 감옥에 대해서는 낯설지 않습니다. 그래서 감옥에서 기도하고 있다가 보니까 천사가 와서 여기 앉아있지 말고 성전에 가서 말씀을 가르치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인도해서 성전으로 옮겨줍니다. 그랬을 때 이 그 산헤드린 공회의 심부름, 그러니까 가둬놓고 문 잠그고 지키고 그런 것을 담당하는 사람이 이제 날이 이 새벽이 가까이 오니까 이제 그 사람들을 데려다가 이제 산헤드린 공회를 열고 이제 문초를 하려고, 신문을 하려고. 그래서 이번에는 확실하게 두 번째니까 재범이니까 이거는 확실하게 해야 된다. 그냥 훈계를 해서 훈방 조치해서는 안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번에는 산헤드린 공회를 여는데 그냥 여는 것이 아니라 원로원까지 장로들까지 다 모아가지고 이제 그 공회를 열려고 모아놓고 사람을 이제 그 감옥에 있는 사람을 이제 증인석으로 부르려고 이제 데리러 갔습니다. 갔더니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연락이 사람들이 제보를 했는데 성전에서 성경을 가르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산헤드린 공회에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된 영문인지 모르죠. 어떻게 이제 성전으로 갇혀놓은 사람이 가게 된지 모릅니다. 근데 분명히 아는 사람은 담당자가 압니다. 감옥에 넣어놓고 자물쇠를 채웠고 바깥에서는 경비가 지키고 있었고 경비병이 꼼짝도 안 하고 자세가 흐트러지지 않았고 또 자기가 가서 직접 문을 열고 들여다보니까 하나도 사람이 없었고 그 사람이 지금 밖에서 나가서 예루살렘에서 말씀을 전파한다는 소리를 듣고 어떻게 될지 가슴이 뛰면서 이제 우리는 망했는지 아니면 이 일로 인해서 좋은 일이 생길지 아니면 어떤 일이 생길지 몰라서 조바심하고 있다 보니까 이제 성전에서 가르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가서 얘기를 합니다. 강제구인 못하죠. 겁에도 질렸고 그러니까 가서 저 공회에서 오라 그러는데 가야 안 되겠습니까? 이렇게 할 때 그러니까 따라갑니다. 만약에 강제 구인했다면 거기서 병 고치고 설교 듣고 기뻐하고 막 찬송 부르고 이런데 종교 지도자들이 데리고 가면 그 중에 한 사람이라도 이 일을 제기하면 떼거리가 벌떼같이 대들기 때문에 아주 조심을, 아주 백성들을 건드리지 않고 자연스럽게 아주 데리고 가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임의동행이라고 하죠. 가자. 내가 안 묶지 않고 그냥 이렇게 가자고 할 때, 좋은 말 할 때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도들이 이제 갑니다. 가서 이제 그 공회 앞에 섰어요. 그래서 오늘 27절에 이제 오게 됐습니다. 그들을 끌어다가, 이 말은 사도들을 끌어다가, 요 앞에서는 강제로 하지 않았다 그랬는데 여기 와서는 끌어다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법적인 용어로 이제 그 체포해가지고 온 걸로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래서 이제 공회 앞에 세우고 대제사장이 이제 신문을 합니다.
뭐라고 하느냐면 우리가 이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고 엄하게 경고하고 내보냈는데 네가 지금 두 번째로 끌려왔다. 재범이다. 상습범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너희가 너희 가르침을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니, 그 범행했는 그 결과의 이 증거물이 이 예루살렘에 너희들이 가르침이 가득 찼다는 거예요. 못 들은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말하는 게. 그러니 이 사람의 피를 우리에게 돌리고자 함이로다. 뭐라고 가르치느냐면 너희들이 못 박은 예수 그리스도. 계속 그 얘기합니다. 너희들이 못 박았다고 얘기합니다. 사실은 베드로도 그 들어가고 사도들도 들어가요. 들어가지만 너희들이라고 할 때 그 너희 속에 들어가지만 여기서 말하는 너희들이라는 것은 권세 잡은 자, 세상 권력, 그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권력으로 그 사람들을 잡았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신앙 고백하고 회개할 때 우리도 똑같이 같은 제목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뭐 뒤에 말씀에도 같은 맥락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사실은 죽였지만 너희가 너희가 계속 이렇게 얘기함으로써 이 사람들은 자기 보고 얘기하는 줄 압니다. 아, 우리 보고 예수 죽였다고 하고 너희들 책임져라, 이런 느낌으로 이제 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문초를 하게 됩니다. 29절, 30절, 31절, 32절 네 절을 달아서 읽겠습니다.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느니라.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하더라. 베드로가 그 세상 권세 잡은 자들에게 말할 수 있는 권한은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오직 붙들려 가서 죽이기 전에 말 한마디 해라 할 때 그때 말하는 그 기회 말고는 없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아무리 얘기해도 먹혀 들어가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돈을 많이 줘도 겨우 한마디 할 수 있는데 그거는 잠시 무시해버리고 다른 이야기로 넘어가게 되죠. 언제나 그렇습니다. 그러나 여기서는 당당하게 얘기를 할 수 있었습니다.
사람에게 순종하는 게 옳으냐, 하나님께 순종하는 게 옳으냐는 거죠. 우리는 사람 말 듣고 그 전파한 게 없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 말씀에 의해서 크기에 피동돼서 가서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고 병 고쳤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그 말만 하면 안 되죠. 하나님이 어떤 식으로 말씀을 하셨길래 네가 순종하느냐. 베드로와 사도들은 정말 한결같이 지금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뭐라고요? 회개하도록. 너희들이 죄를 위해서 너희들이 죄를 회개해라. 그러면 죄사함을 주신다. 이 말은 우리가 느낌이 잘 안 옵니다. 그렇지만 구약 성경에서 계속해서 얘기하는 공의와 인자입니다. 공의가 뭡니까? 정확하게 재판하는 거예요. 죄가 있다 없다를 정확하게 재판해. 사람은 공의가 없습니다. 돈 주면 무죄, 돈 안 주면 감옥에 넣고, 심지어는 죽을 수 있는 사람도 돈으로는 살릴 수 있습니다. 그건 공의가 아닙니다. 근데 하나님은 정확하게 공의로 심판합니다. 죄 있다 없다. 그러나 죄 지은 사람 다 죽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함으로 살리는데 내가 그 죄가 있다고 인정만 하면 살려주는 게 인자입니다. 하나님의 인자입니다. 헤세드입니다. 사랑입니다. 무조건적인 사랑이죠. 그런데 내가 만약에 죄 없다고 얘기하고 죄를 인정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사람의 죄는 영원히 남아있는 거예요. 내가 법정에서 죄 없다고 끝까지 주장하면 이 사람의 죄는 그대로 남아있는 거예요. 누구는 알아요? 자기는 알아요. 자기는 알지만 끝까지 죄 없다고 주장하면 그 판결 못합니다. 증거가 나올 때까지 판결을 못 내리고 항소, 상고, 뭐 대법원까지 가고 가서 또 고발하고 계속해서 재판을 하는데 몇 년이 갈지 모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살린 이유가 회개하고 죄사함을 주시려고 살렸다는 거예요. 근데 살려가지고 그냥 살려가지고 그전처럼 12제자 데리고 그냥 살게 한 게 아니라 오른손으로 높였다고 얘기를 해요. 부활하게 하고 성령이 오셔서 권능을 주시고, 그리고 제자들에게 능력을 베푸는 거예요. 그거를 오른손으로 높였는데 그렇게 할 수 있는 권한이 임금이고 구주라는 겁니다. 임금은 뭐 하는 거예요? 재판하는 거 아닙니까? 재판. 정확하게 재판하는 정의의 재판. 그게 임금이잖아요. 구주는 뭡니까? 그 재판해놨는 죄인은 이제 죽어야 됩니다. 죄를 인정받았으니까. 근데 구주가, 구세주가 살려주시는 분이, 구원의 주님이 오른손을 잡아서 우리를 너 대신에 죽을게. 그리고 죽고 그 죄를 깨끗하게 씻어준 거 아닙니까? 그래서 살리셨다고요. 그 이유가, 그걸 살리는 것이 그 이유가 거기 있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그의 증인이라, 그 일에 대해서 증인이라는 거예요. 네가 살아나는 거 봤냐? 봤죠. 네 그 권능 준 거 봤나? 봤죠. 그래서 성령을 받아서 권능을 받아서 사람을 살리고 사람을 변화시키고 죽은 사람을 살리고 병든 사람을 살리고 그 권능을 받은 거죠. 그게 증인이죠. 사람은 40년 돼서 안 바뀝니다. 아무리 교육시켜도 안 됩니다. 남을 교육시킬 수는 있어도 자기 자신은 안 바뀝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오른손으로 잡아 일으켜서 40년 엄마 뱃속에서부터 장애를 가진 사람을 일으켜서 걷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에게 주신 성령도 그와 같다는 거예요. 성령도 그와 같다는 게 뭡니까? 목적이 능력을 주시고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권능을 얻게 되고 약속으로 주신 것이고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그렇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주시는 것과 성령이 주시는 것, 그거라는 거죠. 이제 오늘 말씀 중에서 제일 마지막에도 나오지만은 그 예수를 뭐라고 한다고요? 예수를 주로 여기고 그리스도로 여기셨다 말이죠. 예, 어디죠? 주를 그리스도로, 제일 마지막에 오늘 말씀 중에서 제일 마지막에 42절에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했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다. 예수는 그래. 그게 무슨 말이에요? 예수는 주님의 그리스도다. 주님의 그리스도가 뭐냐? 주님의 메신저다. 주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사람이다. 주님의 말씀을 선포하라고 오신 하나님이시다. 그런 말이에요.
그렇게 얘기했을 때 33절 34절 읽어봅니다. 그들이 듣고 크게 노하여 사도들을 없이 하고자 할세 바리새인인 가말리엘은 율법 교사로 모든 백성에게 존경받는 자라 공회 중에 일어나 명하여 사도들을 잠깐 밖에 나가게 하고. 이 베드로를 입을 열게 해놨더니 너희들이 죽였다. 그리고 예수님이 살아나서 왕이 됐고 그 권능을 우리에게 줬다. 성령도 우리에게 줬다. 그렇게 막 얘기할 때 자기들은 무시한 거죠. 너희들이 무슨 왕이냐, 너희들이 권세자냐. 그렇게 하는 거 무시하니까 화가 난 거예요. 노가 아주 격발한 거예요. 그래서 없이 하려고, 이거 다른 번역에는 죽이려고 이 말이죠. 죽이려고, 참 성경 부드럽게 쓰려고 애를 많이 쓰세요. 죽여버리려고 그랬어요. 근데 이래가지고 흥분해가지고 될 일이 아니다. 이 재판을 흥분해서 될 일이 아니다. 그리고 아주 촉망받는 율법 교사가 중재를 시킵니다. 나이 많은 가말리엘 율법 교사가 바리새인이죠. 이 사람이 잠깐 휴정합시다. 지금 너희들 나가 있으라. 그리고 이제 잠시 정회를 선언하고 비공개적으로 회의를 열어봅니다. 이거 어떻게 할 건가? 우리가 의논해야 되지. 지금 화를 내 가지고 될 일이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생각해보자. 이 가말리엘이라는 사람은 그 바울의 스승이고, 나중에 이게 바울도 이 사람 밑에서 그냥 사사를 받아서 훌륭한 사람으로 존경받았던 바울입니다. 그런데 개종을 해서 지금 예수를 전파하죠. 그 스승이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너희들 내 말 좀 들어봐라. 그리고 이제 35절에서 39절 얘기하는데 아주 장황하게 설명을 합니다. 결론은 뭐냐면 그냥 두라는 거예요. 그냥 둬라. 얘들 그냥 둬야지 건들면 안 된다. 너희들이 괜히 건드려가지고 점점 더 그랬잖아. 가만 놔뒀으면 지 혼자 이렇게 불이 댕기다가 그냥 꺼져버릴 텐데 너희들이 자꾸 자극을 하니까 점점 불이 붙어서 이렇게 난리가 나잖아. 너희들이 야단쳤다고 생각하면 점점 더 다니면서 야단친 것까지 다 얘기하기 때문에 전부 난리가 난다. 그러니까 그만둬라. 한번 읽어볼게요. 35절 한 절씩 읽으면서 이제 묵상해 보겠습니다. 39절까지인데요. 35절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너희가 이 사람에게 대하여 어떻게 하려는지 조심하라. 너희들이 이 사람들을 핍박하거나 이렇게 하면 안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조심해서 다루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전에 드다가 일어나 스스로 선전함에 사람이 약 400명이나 따르더니 그가 죽임을 당함에 따르던 모든 사람이 흩어져 없어졌고, 만약에 이 중에서 대장이, 예를 들어서 베드로가 확실히 대장이라면 대장 죽여버리면 이거 끝난다. 그러니까 싸우지 마라. 이런 의미도 있는 거예요. 안 그러면 그 죽을 때까지 기다리면 된다. 뭐 이런 의미도 있고, 거기에 대해서 나중에 생각하기로 하고 우리가 과거에 있었던 것을 한번 생각해보자. 그런 얘기합니다. 그 후에 호적할 때 갈릴리 유다가 일어나 백성을 꾀에 따르게 하다가 그도 망한즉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흩어졌느니라. 이거 호적할 때 하면은 성경 속에서는 예수님이 호적하러 예수님 아버지가 마리아하고 호적하러 갔다가 베들레헴에서 이제 아기를 낳았는데 그게 예수님이죠. 근데 그때 일지도 몰라요. 모르지만 어쨌든 호적하러 할 당시에 그 호적에 대한 이제 반감이 있을 수도 있었던 것 같아요. 갈릴리에서 전부 베들레헴이나 유다로 가가지고 이렇게 하는 바람에 그 유다라는 사람이 이제 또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추종자들이 있어서 별도로 이제 그 파당을 지어서 대적했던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사실은 뭐 그때 당시나 지금이나 한결같이 그 중동 지방은 이렇게 파당을 지어서 이제 이게 이런 일이 여러 번 일어나고 지금도 일어나고 있는 건데, 그러니까 예수에 대해서도 너희들이 함부로 그렇게 하지 말아라. 세상 사람이면 그렇게 무리하게 진압을 안 해도 결국은 뭐 신경 쓸 거 없다. 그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고요. 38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사람들을 상관하지 말고 버려두라. 이 사상과 이 소행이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무너질 것이요. 39절에 만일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아니, 무서운 얘기죠. 너희들이 찍소리 하지 말라는 거예요. 죽이지도 말고 부추기지도 말고 그냥 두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잘못하면 하나님의 대적이 되고 잘했다 하더라도 소용없는 짓이다. 그냥 스스로 무너지는 건데 너희들이 괜히 그렇게 하지 마라. 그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지만은 명령을 어겼기 때문에 그냥 내보낼 수 없습니다. 생각을 해보고 이제 40절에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그들이 옳게 여겨 사도들을 불러들여 채찍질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으니. 이렇게 죽이는 금은 안 됩니다. 죽이면 안 되지만 채찍질을 하는 거 맞는 거는 사도들은 밥 먹듯 해야 됩니다. 얻어맞는 거. 사도 바울도 그렇고 예수님도 그렇고 얻어맞는 거는 밥 먹듯 해요. 예수 믿는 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근데 너무 기뻐하고 있는 거예요. 그 얻어맞고도 맞고도 기뻐한 이야기가 있는데 어떤 집사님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로마서를 읽거나 이 바울의 행전을 읽다 보면은 아주 그 야단 맞는 것을 즐기고 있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얻어맞고 고생하고 이런 것을 오히려 여기 바울이 아직 등장하기 전에 이 베드로하고 사도들도 똑같이 능욕 당하는 자로 여기심을 기뻐했다. 그 41절 읽어봅니다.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내가 착한 일을 했는데 칭찬도 안 해주고 야단도 안 치면 쑥스러워요. 그래서 뭐 칭찬 좀 해달라고도 하고요. 막 떼를 쓰다가 모른 척 하면은 좀 말려달라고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여기서 말씀을 전했는데 모르는 사람들이 막 혼내주고 세상 권세자들이 막 하니까 이게 정의라고 생각한 거예요. 이게 제대로 됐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죽어버리면 안 되지만 죽기 직전까지 하는 것이 가장 잘한 것이다. 많이 혼나면 혼날수록, 말이 그렇지만 쉬운 일은 아닙니다. 죽을 뻔한 것이 가장 잘한 거다라는 거죠. 죽어버리면 안 되죠. 죽을 뻔한 사람은 살아있다는 거기 때문에 죽지만 않고 죽기까지 그래도 믿음으로 죽으면 하나님이 살려주십니다. 그 믿음으로 하는 경우에는 그렇지만 그렇지 않고 정말 죽기 직전까지 고난을 받으면 하나님이 잘했다 그렇게 칭찬을 하시는 겁니다.
그걸 기뻐하는 거죠. 41절 마지막 절입니다. 읽어봅니다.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그렇게 했습니다. 그 예수는 그리스도다. 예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해줄 메시지를 가지고 오신 분이다. 이게 복음이죠. 이게 언제나 어디서나 이거 말씀 전할 수 있는 겁니다. 장소에 관계없습니다. 시기에 관계없습니다. 사실 성경을 읽어보면요, 창세기부터 지금까지 똑같은 상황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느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는지를 아느냐, 그 얘기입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분명히 보여주셨으니까 구약이 이해가 되는 거죠. 예수님 없이 구약 읽으면 안 되죠. 예수님이 오셔서 그 말씀을 하시니까 구약을 읽으니까 그게 그런 말이었다는 거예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가 몰라도 인도하고 우리가 알면 더 너희들이 기쁜 거고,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겁니다. 아무쪼록 언제나 어디서나 가르치고 전도하고 병 고치고 하는 일에 능력을 받아서 성령을 말미암아 복음 전하는 그런 복된 예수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